방해 무기를 느조스에게 사용하려면 놈의 껍데기로 들어가야 해. 이건 내게 맡겨. 내가 제일 잘하는 게 극적인 등장이거든.
오만방자한 새끼용 같으니 섬기는 존재로 태어난 주제에 감히 모독을 하다니.
열받았나 봐. 이거 서운하네. 단검으로 이렇게 멋진 모습을 보여줬는데.
경고. 타락 수준이 측정 가능 범위를 초과합니다. 재산출 중.
딱히 달가운 소리는 아닌 것 같은데. 마더.
너도 네 아비처럼 처참히 무너질 것이다.
느조스의 분노가 내게 집중되었다 용서도. 이걸 써먹을 생각을 해보는 건 어때?